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건 뭐겠어? 바뀌라는 거거든. 신호한테. 자, 시험 문제 딱 틀렸어. 마인드맵에서 오류가 딱 울렸지. 잘못 알려서 선생님이 체크해놨잖아, 그치? 뭐란 얘기? 그래서 그러면 우린 보는 스트레스 받는단 말이야. 뭐, 그게, 그 에너지가 왜 생기는 거야? 그 에너지로 바뀌라. 학교 시험 문제 유인물 뽑아서 그거 달달달 외우면은 성적 맞는 거, 여기서 너희들이 학교 선생님한테 얻을 게 뭐가 있어? 그런데 우린 그런 건 잘 얻어. 맞지? 기회주의적인 거. 아, 공부 안 해도 된다는 거 바로 획득하잖아. 아, 이 과목은 공부 안 해도 되는 거야. 바로 획득하지. 근데 그게 마치 뭐라고 생각해? 영원할 거라고 생각을 해. 이 학년 때 진짜 좋은 선생님 만나서 공부를 안 하고 성적을 달콤하게 받았던 기억이 중학교 삼 학년 때 안 할 것 같아? 그렇게? 일단 일 차 고사 때는 할 거 아니야. 벼락치기 하면 혹시 이 선생님도 나한테 유인물 뽑아서 시험 때 잘 보게 해주지 않을까? 나는 아니라는 생각으로 했더니 개박살 나는 거지. 그, 그때 어떻게 생각해? 아, 이제 제대로 해야 되겠다. 하지만 늦지. 왜? 일 년 동안 그렇게 달콤한 유혹에 빠져 있었으니까. 그리고 삼 학년, 삼 학년 일 학기 때 그렇게 유인물 뽑아주지 않는 선생님을 원망하고 짜증나. 아, 이 선생님 왜 안 해줘? 근데 알다시피 그게 원래 당연한 거 아니야? 지금 오해가 생긴단 말이야. 나는 원래 이게 당연하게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되는 건데 안 해주는 게 짜증나는 거야. 오해라는 거지. 그 다른 선생님이 버릇을 잘못 들였던 거지. 그러니까 선생님이 말한 건 세상에서 스트레스 받을 일도 사실 생각보다 별로 없는 거야. 학생 중에서 자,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. 과외를 올 때 버스 타고 오는 거는 스트레스 받는 요소야? 영 점이야 플러스야?
플러스?
플러스야? 어떤 의미에서?
노래 들으면서 바깥 풍경 보면 좋잖아요.
노래 들으면서. 음, 그렇게 될 수 있어. 만약에 자, 버스 타고 오는 것은 영 점이야 마이너스 플러스야?
버스 타고 오는 거?
음.
저도 플러스요.
플러스? 어떤 의미에서?
그냥 뭔가 그냥 편안하고 뭘 굳이 안 해도 되고 그냥 방, 바깥 구경하면서 그냥 조용하게 가고.
음. 이게 너희들만의 이제 정의라고 하면 버스 타는 것에 대해서. 근데 학생은 원래 버스 타는 게 정상이 아니야.
정상
정상이죠.
근데 누군가는 버스를 타려고 하면 짜증난대. 그러면 그 친구는 뭐가 있을까?
부모님
부모님이 항상 데려다 주는 게 영 점일까 플러스일까? 그 친구한테는
영 점.
플러스.
영 점인 거지.
아,
그러니까 부모님이 나를 데려다 주는 게 기본값인 거야. 그런데 오늘따라 부모님이 어떤 일정이 있어서 못 데려다 준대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짜증이 나는 거지. 자, 이거 일단 학생으로서 그게 좋은 거야, 나쁜 거야?
나쁜 거죠.
나쁜 거지. 근데 알다시피 부모님이 그렇게 해줬던 이유는 뭐야? 단 하나.
자녀가 편하게 다니라고. 사랑하니까. 부모님이 귀찮아도 데려다 주고 하는 거 아니겠어? 근데 우리는, 우리 인간은 참 얍삽하게도 어떻게 생각해? 고맙다고 생각하지 않는다. 그게 영점이거든. 왜냐면 초등학교부터 중학교, 고등학교가 될 때까지 늘 그래왔으면 부모님이 일관적으로. 용돈도 마찬가지야. 용돈도 맨날 받아. 받아서 내가 다 썼는데 부모님이 용돈 더 달라고 하면, 아니면 지금 돈 다 떨었다. 돈 달라고 하면 줘. 그러면 돈을 용돈을 받아. 그러면 이게 기본값일까 플러스일까?
기본값.
기본값.
이게 기본값이야. 근데 이번에는 부모님이 완고하게, 야, 이번에는 용돈, 용돈 딱 쓰면 그 다음 없는 거야? 라고 하면 어떡해?
많이
짜증이 나는 거지. 왜 짜증이 나?
있었던 게 없어.
어, 그렇다는 거지. 우리 인간은 손실, 내가 생각하는 기본값에서 뭔가 손해보는 것이 느껴지면 짜증이 나게 돼 있는 거야. 근데 사실 이게 원래는 다 뭐였던 거야? 부모님이 나를 더 생각해서, 부모님이 나를 더 좋아해서 해줬던 배려였는데, 왜냐면 그 돈은 다 어디서 나오니까 부모님의 노동이나 시간을 돈으로 바꾼 그 결과물이잖아. 이렇게 해줬던 건데 그거를 아이들은 오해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원래대로, 원래 영점값으로 우리가, 우리가 다 돌아오면, 자, 학생은 공부하는 게 맞지. 그치? 수업 시간에 안 자는 게 맞지. 그치? 사람이면 짙게 자는 게 맞지. 그치? 음. 재미도 적당히 느끼고 할 것도 하는 게 맞다 이 말이야. 영점만 제대로 잘 맞으면, 그리고 나아가서 이런 모든 상황에 대해서 해석할 수 있는 나만의 생각이 있으면, 그러면 다 플러스라는 거지. 왜? 어떤 누군가한테는 버스 타는 게 마이너스인데 어떤 누군가한테는 해석에 따라서 다 플러스가 돼버리거든. 근데 그 해석이라는 것은 뭐냐? 내가 모든 상황에 대해서 내 나름대로의 생각을 가지고 재정의하면 다 좋게 해석이 가능하다 이 말이야. 근데 그 재정의하고 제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? 지식이 필요한 거야. 지식이. 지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거를 더 좋게 해석하려는 습성을 갖게 되거든. 그게 우리가 배우는 이유인 거고. 오케이?